매일 공감 연습 강의 백오십오 번. 어, 부당한 참견과 간섭에 대처하는 방법. 첫 번째로 짧게 경계를 설정하기입니다. 왜 짧게 말해야 될까? 어, 일대 그, 그 길게 말을 하게 되면 어, 상대가 끼어들 여지를 주게 됩니다. 기회를 주게 되고요. 또 그것에 답을 하거나 변명을 하다 보면 내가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일단 변명을 하지 마세요. 예, 변명을 하게 되면 약해 보이고 상대는 그 이것을 기회로 해서 밀어붙이는 신호를 갖다가 밀어붙일 수 있는 상대에게 기회를 주게 됩니다. 다음에 그 표정은 부드럽지만 말은 단호하게 해야 됩니다. 아, 말을 단호하게 한다고 해서 공격적이거나 무뚝뚝하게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실제 한번 사례를 들어볼까요? 야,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너 왜 그렇게 했니? 이럴 때는 어, 아, 그 부분은 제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어, 자신의 의, 어, 의견을 갖다가 얘기를 하고, 아, 그리고 이건 제 책임이고 처리, 제가 처리할게요. 굉장히 짧죠? 근데 깔끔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알아서 처리하겠다고 하는데 더 이상 할 말이 없겠죠. 그다음에 가정에서 한번 예화를 들어볼까요? 넌 왜 맨날 늦게까지 공부 안 하고 휴대폰만 하니? 이럴 때는 어, 뭐 여기는 아마 중고등학생쯤 됐을 때 얘기겠죠? 내 공부 계획은 내가 조정할게요. 또는 휴대폰 시간은 내가 정해서 쓸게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따지지 말고 간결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효과적이다라고 합니다. 친구 관계에서 한번 볼까요? 너 왜 그렇게 꾸미고 다녀? 야, 이상하게 보인다. 했을 때, 어, 뭐, 그러는 너는 너나 잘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감정 싸움을 할 게 아니라 아, 나는 이게 좋아. 그냥 이렇게 할래. 어, 내가 좋다고 하는데 친구가 뭐라고 할 얘기, 어, 그 더 이상의 그 말을 갖다가 이어나갈 어, 꺼리가 없어지게 되죠. 야, 우리 취향이 다른가 봐. 난 괜찮아. 네. 이렇게 설명하지 않아도 내 기준이 분명히 전달이 됩니다. 이렇게 짧게 경계를 설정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일단 상대의 말을 인정한 후 또는 공감한 후에 선 긋기를 하면 좋습니다. 아, 내 생각은 알겠어. 그러니까 아, 내가 내 모습이 불편한 모양이로구나. 근데 나는 뭐 나는 다르게 생각할래. 그리고 이건 내 취향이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먼저 상대의 말을 인정하거나 공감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 나, 내, 마- 내 마음을 전할 때는 짧고 명확하게 이건 내 선택이야. 어, 난 괜찮아. 내 취향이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말투를 유지하고요. 큰 소리나 기분 나쁜 소리로 하지 않고요. 어, 그다음에 목소리는 낮추면서 차분하게 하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기억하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짧은 한마디는 불필요한 참견의 문을 닫습니다. 다시 한번요. 짧은 한마디는 불필요한 참견의 문을 닫습니다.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되죠. 부드럽고 그러나 단호하게. 이렇게 할 때 마음의 경계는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이었습니다.